가수 여왕벌님 문화예술 대상 시상식에서 인기가수 대상, 자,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시상에는 금학산 관광농원 대표로 계시는 우리 코리아 스타쇼 이사님으로 계시는 안양호 대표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네, 문화예술 대상 시상식 축하드립니다. 여왕벌님 축하드립니다. 기념사진 부탁드립니다.
그러면서 노래할 거예요.
축하드립니다.
네, 기념사진 좀 한번 앞에서 시인님 찍어주세요. 네, 참 잘 어울립니다. 저는 또 시상자하고 이렇게 잘 어울리는 건 처음 봤습니다. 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바로 여왕벌 노래 부탁드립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번에 모실 가수님은요. 가수 이름이 여왕벌입니다. 노래 제목은 뭐죠?
제목도 여왕벌입니다.
네, 힘찬 박수 함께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귓속말로 사랑한다 떠들여놓고 벌처럼 썩어간 사랑, 네 맘대로 왔다가 네 맘대로 가버린 사랑이 장난이더냐. 가는 너는 간다 하지만 남은 나는 어쩌나. 하늘이 알고 당신도 알잖아. 내가 무슨 사랑아 심리도 못 갔어. 돌뿌리에 넘어지거라. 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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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벌아. 헤이! 행복한 시간 되세요. 박수! 귓속말로 사랑한다 떠들여놓고 벌처럼 썩어간 사랑, 네 맘대로 왔다가 네 맘대로 가버린 사랑이 장난이더냐. 가는 너는 간다 남은 나는 어쩌나. 하늘이 알고 당신도 알잖아. 예라 못쓸 사랑아 심리도 못 갔어. 골뿌리에 넘어지거라. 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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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벌아. 가는 너는 간다 하지만 남은 나는 어쩌나. 하늘이 알고 당신도 알잖아. 예라 못쓸 사랑아 심리도 못 갔어. 골뿌리에 넘어지거라. 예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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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왕벌아. 헤이, 감사합니다.
와, 가사말이 정말 좋습니다.